재밌겠다.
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우선 다 말씀하셔가지고 저도 따로 할 말이 없고 자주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.
미코리더스라는 이 명칭은 리더, 리더들이 이끌어가는 그런 미스코리아들의 모임이고요. 지역 진선미 분들, 미스코리아 분들 이렇게 있는데 미스코리아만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재능 있고 끼 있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. 그런 분들을 도와주고자 같이 이끌어 나가고자 해서 이런 모임을 만들게 됐습니다.
이런 자리를 통해서 각자의 능력을 또 보여줄 수 있고 또 서로서로 협력해서 더 나은 미스코리아를 보여줄 수 있는데 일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너무 기쁘고요.
저희들도 선배님들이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떻게 지내시는지 정말 궁금했는데요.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저희들 아주 뜻깊고 영광스럽고 그렇습니다.
안방형 로얄 주셔야.